우리 어항에 납작 달팽이가 나타났어요. 어디서 왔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보니까 읽어보니까 뭐 수초를 넣으면 거기서 알이 따라 붙던지 뭐 그런다는 수초를 넣은 적이 없었거든요. 없는데 달팽이들이 정말 저 뒤에 보이는 돌에 다닥다닥 붙어 있었어요. 그런데 신기한 게 지금 보시면은 제가 트로페우스 종을 좀 바꿨습니다. 딱 기존에 있던 키리자 골드하고 움플룽구를 다른 분들한테 다 보내고 지금 폴리하고 이랑기 두 종류로만 키우고 있고요. 그리고 뒤에 보면 이제 렙토소마가 한 4마리가 있죠. 근데 그거보다도 달팽이가 여기 한 마리 올라와 있죠. 요 위에 붙어 있는 게 여기 달팽이에요. 근데 얘네들이 정말 번식력이 엄청나서 그래서 돌을 한번 싹 닦아냈더니 거기서 정말 100마리 넘게 나오더라고요. 정말 이 돌들에 다닥다닥 붙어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약을 썼는데도 효과가 없고, 그래서 여기 보면 탕어가 아닌 이 크라운 로치 있죠. 그 구글이나 여기저기 찾아보니까 어느 정도 이상 사이즈 되는 어항에는 크라운 로치를 넣으면 달팽이가 없어진단 말이 있어서 한번 넣어봤는데 정말 신기하게 없어졌어요. 돌에도 하나도 안 붙어 있고, 물론 이렇게 아직 있죠. 한 마리 있기는 한데 한 마리 아니겠죠. 그러니까 밤 지나고 아침에 보면 한 서너 마리가 아직도 있긴 한데 최소한 눈에는 안 보여요. 현격하게 줄어들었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00마리 넘게 돌에서 막 떨어졌다고 했는데 걔를 이 한 놈이 다 먹었으리라고는 생각 안 하고, 그리고 또 얘가 나타났다고 해서 달팽이들이 무슨 천적이 나타나서 숨을 만큼 그 지적 능력이 있느냐, 전 그렇게 머리 좋은 애들이라고 달팽이가 생각하지 않는데, 아무튼 최소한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정말 얘들이 다 흙 속에 숨어 있을 수도 있어요. 달팽이들이 가까이 보면 찾을 수도 있는데 흙 속에 숨어 있을지는 몰라도 최소한 크라운 로치를 넣었더니 제 눈에는 정말 안 보여요. 엄청나게 줄은 거예요, 이게. 그래서 그런 효과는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완전히 박멸이란 말은 못하겠고 다 먹었다고도 생각 안 하지만 최소한 제 눈에는 정말 많이 안 보여요. 신기할 정도로 한 마리 넣었더니 그렇게 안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크라운 로치가 그런 효과는 있다라는 거를 제가 남기고 싶어가지고 이거를 지금 찍고 있습니다.
아, 그런데 제가 한 가지 그래도 조심하려고 하는 거는 이 crown loach가 이 물 온도에 따라서 조금 예민해서 그 백점병, 하얀색 점 이렇게 생기는 거 있죠. 거기에 좀 많이 노출된다고 해요. 근데 그게 그러면 다른 물고기들한테 전염이 되기 때문에 그거가 제가 좀 신경을 쓰는 부분이기는 합니다. 네.